고려아연 최윤범 회장이 긴급 이사회를 열고 경영권 방어를 위한 대책을 논의합니다. 영풍과 MBK파트너스 연합의 임시 주주총회 소집 요청과 관련된 논의를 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의결권 강화를 위해 자기 주식을 우리 사주조합에 처분할 것이란 전망이 언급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오는 30일 오전 서울 종로구 그랑서울 본사에서 이사회를 연다고 이사들에게 29일 통보했습니다. 앞서 영풍과 MBK연합은 전날 고려아연 신규 이사 선임과 집행위원제 도입을 위한 임시주총 소집을 청구한 바 있습니다. 이번 긴급이사회에서 임시주총 소집 청구를 수용할지를 논의할 것으로 풀이됩니다. 현재 최 회장 측과 영풍 MBK 측 어느 쪽도 의결권 과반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최 회장 측이 이번 이사회에서 고려아연 자사주 약 1.4%를 우리사주조합에 넘겨 의결권을 되살리는 방안을 추진할 가능성이 거론되는 겁니다. 자사주는 의결권이 없지만 이 주식을 우리사주조합에 넘기면 의결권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영풍과 MBK 측은 최 회장 측의 의결권 지분 확대 가능성에 대해 고려아연의 재무적 피해와 경영진들의 업무상 배임 혐의 등을 명분 삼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